잘못 따라 나선 것 같아요.
잘못 따라 나섰다? 무슨 뜻이지?
전 왜 이러세요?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 싫어. 왜 이러세요? 안 돼요. 아! 악마! 다 계획적이었어. 다! 다!
애들처럼 굴지 마. 적어도 내 행동에 책임을 져줄 테니까.
책임?
제가 청혼을 했다면 따님이 잘 알 겁니다.
아니, 우리 아이를 만났단 말이요?
이미 제 의사를 밝힌 상태입니다.
그 승낙을 합니까?
그래서 절 도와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.
아, 그럼 이 얘기 그만둡시다. <laughs> 걔 의사를 이미 밝힌 것 같으니까.
어떻게든 따님과 결혼하고 싶습니다.
난 그냥 전부 잊기로 했어. 지난 일 같은 거 다 묻어버릴 테야. 오빠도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.
그 말하려고 일부러 온 거였니?
우린 가망 없는 사이야. 알아?
이대로 끝낼 순 없어.
내가 원한다는데 나 위해서 그거 하나 못 해줘. 더 심한 얘기 해봐.
무슨 일 있었구나 너.
그래. 무슨 일 있었어? 그럼 된 거야?
나 결혼할 거요, 그 여자하고.
그 어린 아가씨하고요?
안 될 것도 없지. 아버님께는 당신하고 결혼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렸어.
결혼 혼자 해요? 죽어도 싫어요. 결혼요?
아버님께서는 내가 혼자라는 사실을 모르고 계셨더군. 물론 미경이도 모르고 있었겠지만 여태 아무 말씀 안 하셨을 리가 없을 테고.
무시하셨겠죠. 제가 댁을 무시하는 것만큼이나.
아무 말씀 없으셨어요.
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취 욕구를 제일 우선으로 치는 사람이요. 사업에 있어서나 여자 문제에 있어서나.
저하고는 무관한 얘기예요.
지난번 별장에서의 일은 당신을 아내로 삼기 위한 내 수단에 불과했소.
그 댁에선 결혼 그렇게 해요? 농가에선 소 한 마리 사도 이렇게는 안 한대요.
단단히 화가 났구만.
다 잊어버렸어요. 길 가다가 잘못 넘어진 걸로 치면 그만이에요.
대간 치르겠소.
다시는 안 만나게 된다면 그걸로 치르신 거나 똑같아요.
나하고는 생각이 다르군. 여자의 정절은 중요한 거야. 내가 죄를 범했으니 결혼이라는 걸로 그 책임을 져야겠다는 생각이오.